자, 이번에는 백육십오 쪽 삼각비 활용 연습 문제를 보겠다. 자, 일 번부터 보겠어요. 자, 일 번. 다음과 같이 그림, 다음 그림과 같이 줄의 길이가 이 미터인 그네가 앞뒤로 흔들리고 있다. 그네가 제일 낮은 지점 A에서 A에 있을 때보다 육십 도만큼 회전했을 때 B 지점으로 가 있네. 요때 얼마큼 더 높은지. 자, 요 길이의 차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. 그지? 자, 그러면 뭐 간단하네. 자, 여기 직각이고 여기가 지금 이 미터야. 그럼 요 길이, 요 길이는 얼마? 일 미터가 되겠지. 음, 이 높이는 얼마큼 높아져 있어? 일 미터. 자, B 지점에서 A 지점까지의 높이의 차는 일 미터. 자, 다음 그 그림과 같이 삼십 미터 떨어진 두 지점 A, B에서 바라본 각도가 각각 삼십 도, 사십오 도일 때 이 높이, 건물 높이 구해달라. 자, 이게 궁금한 거니까, 음, 뭐 바로 알 수는 없으니까 여기를 X라고 두면 여기 사십오 도, 사십오 도니까 여기도 일 대일 X. 자, 여기가 이만큼 육십 도니까 그게 여기 삼십 도고 여기는 두 배, X의 두 배, 이 엑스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러면 뭐 우리 세 변의 길이 다 아니까 사인 삼십 도로 해볼까? 사인 삼십 도는 저 그림에서는 지금 이 엑스분의 X, 이, 이거 가지고는 안 되겠다. 음. 탄젠트, 탄젠트, 탄젠트 삼십 도가 얼마지? 루트 삼분의 일이지. 그게 여기서는 삼십 더하기 x분의 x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걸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면 되겠지. 자, 이렇게 곱해보자. 크로스로. 자, 루트 삼 엑스는 삼십 더하기 x니까, 자, x 이항해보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엑스는 삼십. 따라서 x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삼십. 유리화까지 한번 해볼까? 유리화 루트 삼 마이너스 일에다가 루트 삼 플러스 일을 더하고 분자에도 루트 삼 플러스 일을 더하면 삼의 제곱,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분의 삼십 루트 삼 플러스 일 약분까지 해주면 십오 루트 삼 플러스 일 미터가 되겠네, 단위는.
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, 자, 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음, 이렇게 돼 있을 때 비씨의 길이를 구해라. 이 길이, 이 길이를 구해라. 자, 어떻게 할까? 지금 여기 사십오 도고 수선의 발 내리면 되겠네, 그지? 수선의 발 다 내리면 요만큼 각이 사십오 도, 전체가 백오 도니까 여기 얼마야? 육십 도 이렇게 되겠지. 여기 삼십 도. 자, 우리 이쪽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, 자, 여기는 삼, 삼 센티미터 높이가. 자, 여기는 삼 루트 삼. 이만큼 얼마? 삼. 일 대 일이니까. 자, 그래서 삼 더하기 삼 루트 삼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, 뭐 묶어서 삼으로 묶어서 일 플러스 루트 삼 센티미터 이렇게도 되겠다. 음. 자, 사 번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라. 마름모의 넓이, 물론 마름모의 넓이는 두 대각선의 길이를 곱한 다음에 이분을 해줘도 되지만 지금은 우리가 한 각도로 알고 있으니까 자, 이 삼각형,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해줘도 되겠지. 같은 거니까. 자, 그럼 이 곱하기, 자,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? 마름모니까 당연히 한 변의 길이도 사. 그래서 사, 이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의 넓이 먼저 구할 거니까 사 곱하기 사 사인 사십오 도. 사인 사십오 도는 얼마야? 바로 쓰자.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약분 팔 루트 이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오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에이비의 길이가 팔, 에이씨의 길이가 육, 각 A의 크기가 육십 도일 때, 음, 자, G는 무게중심이고, 자, 무게중심, 무게중심의 성질도 있었잖아요. 그지? 이렇게 연결해보면 되겠지. 자, 각각 만들어진 이 삼각형 세 삼각형의 넓이는 모두 같지.
무게중심일 때, 음, 무게중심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음, 다시 한번 복습을 해 놓으시도록 하고, 무게중심 많이 나오니까 음, 우리 중이 때 배운 거. 자, 그러면 우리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음, 삼분의 일만 곱해주면 되겠지. 우리가 필요한 거는 전체 넓이의 삼분의 일이니까. 자, 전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. 그 중에 삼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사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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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루트 삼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있죠. 자, 그 다음에 실력 발전 문제. 음, 자, 삼각비의 표를 이용하여 삼각비의 표를 이용하여 반지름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원 오에 음, 원 오에 내접하는 정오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. 다음 반올림하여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까지 구한다. 음, 자, 정오각형이니까 우리가 요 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오 해주자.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, 자, 그러면 지금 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음, 자, 이 각의 크기를 알면 되겠지. 자, 여기도 일 센티미터니까. 자, 이 전체가 삼백육십 도. 지금 모두 합동인 삼각형이 다섯 개가 지금 있는 모양이니까 우리는 자, 이 각의 크기를 어떻게 구해? 삼백육십 도 곱하기 오분의 일이지. 음, 오로 나누면 되겠지. 오, 칠에 삼십오, 칠십이 도네. 아, 그러면 우리가 저 한 삼각형의 넓이는 일 곱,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칠십이 도. 그게 몇 개 있어? 다섯 개 있는 거지. 자, 이게 지금 얼마인가 한번 볼까? 사인 칠십이 도면 음, 영 점 구오일일이네. 자, 그러면 영 점 이분의 일 곱하기 영 점 구오일일 곱하기 오 이렇게 해주면 음, 자, 이분의 오, 이분의 오가 얼마야? 이분의 오가 곱하기 영 점 구오일일. 소수 곱셈으로 해줘야 되겠네, 그죠? 소수 곱셈. 자, 이십오, 이 점 오 곱하기 영 점 구오일일. 한번 해보자. 영 점 구오일일 곱하기 일일 곱하기 이 점 오, 오 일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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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오, 오, 구, 사십오, 사십칠, 이 일은 이, 이십, 이, 구, 십팔, 십구, 오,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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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삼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되고, 소수 몇째? 음, 둘째 자리까지 구하자. 그러면 둘째 자리까지 구할 거니까 이 점 삼팔이네. 반올림해서. 그래서 이 점 삼팔 제곱센티미터. 자, 칠 번. 다음 그림과 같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각각 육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인 두 대각선이 이루는 외곽의 크기가 육십 도인, 아, 뭐 이 넓이 구하라는 거지. 자, 우리 뭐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뭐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알고 이 끼인각을 알면 우리가 구할 수 있었는데, 자, 이거는 대각선의 길이를 주어졌어. 이거는 어떻게 할까? 자, 이렇게 하는 거야. 자, 삼, 자, 선분, 아니, 대각선 비디와 평행한 그런 대각선을 하나 이쪽에다가 점 A, 꼭지점 A를 지나도록 이렇게 하나 그려봐. 그 다음에 음, 대각선 에이씨를 지나는, 에이씨하고 평행한 그런 대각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서 얘도 이쪽에다 하나 점 D에, 그리고 어, 얘를 하나 더 복사를 해보자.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놔. 그럼 이렇게 되겠지? 음, 그리고 얘도 얘도 복사. 복사 안 되냐? 나갔다가 음. 음, 음. 복사. 이렇게 하면, 자, 큰, 큰 이 평행사변이 하나 생겼지? 그거의 절반이잖아. 그지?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, 자, 이거, 이게 다 지금 합동이니까, 얘네 부분 딱 절반이 되겠지. 그래서, 아이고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구하느냐. 여기가 육십 도, 그럼 막꼭지가 육십 도. 자, 얘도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마주보는 각 육십 도. 자, 이 길이가 얼마라고 했지? 육이라고 줬고, 자, 이 길이가 십. 이렇게 줬으니까, 그 큰 평행사변형의 절반이니까 우리가 이분의 일을 곱해주고, 자, 각각 변의 길이 육 곱하기 십 곱하기 얼마야? 사인 육십 도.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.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. 계산만 해주면 끝. 십오 루트 삼 제곱 센티미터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요거까지. 자, 백육십오 쪽.